똑같이 나누기. 똑같이 나누어진 조각들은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아, 그 특징이 이렇게 표현되는군요. 그렇다면 똑같이 둘로 나눠볼까요? 예를 들어 이렇게 도형이 있습니다. 똑같이 둘로 나눌 겁니다. 그랬더니 이 나눠진 두 개의 조각들은 모양과 크기가 같군요. 똑같이 둘로 나눈 거예요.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눠진 두 개의 조각들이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똑같이 둘로 나눴습니다. 그 다음 것도 똑같이 둘로 나눴고 마지막에 있는 것도 똑같이 둘로 나눴구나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엔 똑같이 셋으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나누어진 세 개의 조각들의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나눴더니 세 개의 조각들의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다음 것도 점선대로 나눠볼게요. 세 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다음 것도 마찬가지죠. 세 개로 나눴는데 아, 이 조각들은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다음 것도 세 개로 나눴는데요. 그 모양과 크기가 같군요. 따라서 똑같이 셋으로 나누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엔 똑같이 넷으로 나눠볼게요. 예를 들어 점선대로 나눠볼까요? 나눠진 조각의 수가 4개이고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따라서 똑같이 넷으로 나눈 거죠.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넷으로 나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나누어진 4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똑같이 넷으로 나눴고 그 다음도 역시 똑같이 넷으로 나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때요. 요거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주어진 전체 모양이 같은데요. 똑같이 넷으로 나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똑같이 나눈다. 그 특징을 살펴두세요. 확인 1. 피자를 똑같이 둘로 나누시오. 그렇다면 둘로 나눴을 때 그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눠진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도록 똑같이 둘로 나눈 거예요. 그 다음은요. 이렇게 또 나눠보도록 할까요? 나누어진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도록 나눠주면 돼요. 이외에 다른 방법도 많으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똑같이 둘로 나눠보세요.
확인 2. 같은 크기의 조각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여기 보면 같은 크기의 조각이라고 했죠. 그렇다면 나누어진 조각들의 모양과 크기가 같을 때 같은 크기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같은 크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조각의 수는 8조각입니다. 그 다음 것은 같은 크기 하나, 둘, 셋, 넷, 네 조각으로 나눴군요. 그 다음 건 같은 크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조각으로 나눈 거예요. 따라서 첫 번째 것은요, 똑같이 8로 나눴고, 그 다음 건 똑같이 4로 나눴고, 그 다음은 똑같이 6으로 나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 찾기. 예를 들어 볼까요? 가나, 다라마 이렇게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네요. 가를 보세요. 가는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눴죠. 그렇지만 똑같이 나눈 것은 아닙니다. 왜냐면 넷으로 나눴을 때 똑같이 나눴다라고 하려면 나누어진 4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를 볼게요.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눴고 나눠진 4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으므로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입니다. 다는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눴으나 똑같이 나눈 것은 아닙니다. 나눠진 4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는 넷으로 나눴고 나눠진 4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으므로 똑같이 나눈 거죠. 마는 넷으로 나눴으나 똑같이 나눴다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은 나와 라입니다. 나누어진 조각의 크기가 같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또 똑같이 나누어지지 않은 도형은 가, 다, 마입니다. 나누어진 조각의 크기가 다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을 찾아볼 수 있네요. 확인 3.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을 찾아 동그라미 표 해볼까요? 그러면 처음에 있는 것을 보세요. 둘로 나눴죠? 그런데 나눠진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지 않습니다. 따라서 똑같이 나눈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건 셋으로 나눴군요. 그렇지만 나눈 세 개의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지 않아요. 똑같이 나눈 것이 아니죠. 아래 거를 볼까요? 전체를 여섯으로 나눴습니다. 그런데 나누어진 6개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모두 같아요. 똑같이 나누어진 거예요. 동그라미 표해주고요. 마지막에 주어진 것은 셋으로 나눴으나 나눠진 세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지 않으므로 똑같이 나누어진 것이 아닙니다. 똑같이 나누어진 도형을 찾아 동그라미 표 해주세요. 확인 4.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가나다라마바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군요. 그런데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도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가를 볼게요. 가는 둘로 나눴는데 나눠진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습니다. 따라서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도형입니다. 나는 똑같이 넷으로 나눴습니다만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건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도형입니다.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군요. 다는요, 둘로 나눴고 나눠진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으므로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도형입니다. 라는 어떤가요? 자, 똑같이 넷으로 나눴어요. 그렇지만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것을 찾아야 하므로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마도 똑같이 넷으로 나눈 거죠? 바를 볼게요. 넷으로 나눴는데 모양과 크기가 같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도형은 가, 다입니다. 그렇다면 똑같이 넷으로 나누어진 도형은 무엇일까요? 바로 찾을 수 있겠네요. 나, 라, 마입니다. 따라서 나, 라, 마 기호를 써서 답해주세요.